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휴대폰 개통 해결사 이제는 선불폰입니다. 선불폰 본인 명의로 개통하시는 거니까 카카오 공식 채널 사업자 신고까지 꼼꼼히 돼 있고, 영상마다 개통하신 분들의 후기 댓글이 많아서 채널 친구 수가 증명하는 믿을 수 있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책임지고 안전하게 개통 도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편의점에서 어떤 유심을 사고 선불폰 개통은 어떻게 하는지 핵심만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KT 선불 호환 유심입니다. 민트색 바르 유심, 빨간색 스카이라이프 유심, 이 두 가지만 선불 호환이 되는 유심입니다. 편의점 이마트24, GS25, CU에서 꼭 이 두 가지 유심 중에서 하나를 구매하시면 되고요. LG 유심은 이마트24 편의점에서 검은색 모두의 원침 유심, 이마트24가 주변에 없으면 주변 아무 편의점에서 U+ 알뜰모바일이라고 적혀져 있는 거 빼고 LG 유심 아무거나 하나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선불 호환되는 유심을 구매하셨으면 이제 딱 10단계만 따라해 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N텔레콤 멤버십 어플을 다운받습니다. KT 유심이면 K망, LG 유심이면 L망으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어플 켜서 신규 개통 누르고 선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럼 세 번째로 간편 인증을 진행하라고 나오는데 가능한 걸로 본인 확인 진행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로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 적으라고 나오는데 여기엔 저희 통신사 코드인 2746812 이 숫자를 적고 조회를 눌러서 회원명으로 박 별표 선이 나오면 맞게 입력하신 겁니다. 그럼 다섯 번째로 아래 빈칸을 내용에 맞게 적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럼 여섯 번째로 번호 채번 단계라고 내가 사용할 뒷 네 자리 번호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하실 번호를 고르시면 되고요. 일곱 번째로 구매한 유심 정보를 적으시면 되는데 KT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 뒷면에 보면 8981로 시작하는 숫자 보이실 거예요. 맨 뒤에 있는 알파벳 빼고 숫자 19자리만 유심 번호에 적으시면 되고요. LG로 진행하는 분들은 구매한 유심 뒷면에 보면 알파벳 한 자리부터 숫자 4자리까지 5자리를 유심 모델 코드에 적고 노란 형광색 부분 5자리에서 8자리 숫자를 유심 번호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덟 번째로 요금제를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본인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셔야 선불폰으로 약정 없이 쓰시는 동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사용도로 가장 많은 분들이 쓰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선불 396, 선불 459 요금제입니다. 둘 다 일반 통화나 문자는 다 무제한, 선불 396은 데이터가 매월 10.3GB, 선불 459는 데이터가 매월 20.3GB입니다. 이거 다 써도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 무제한이니까 여기 보이는 요금제 중에서 내 사용량에 맞는 요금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 아홉 번째로 동의서 부분은 그냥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고 성함 사인 적으라고 나오는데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어주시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10번째, 이제 개통 신청이 완료됐다고 보이실 텐데 꼭 고정 댓글에 저희 이제는 선불폰 다이렉트 채널 주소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개통 승인 활성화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빠르게 확인해서 활성화 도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개통 승인까지 빠르게 끝나면 이제 활성화된 유심을 단말기에 꽂고 다운받았던 어플에서 카드, 실시간 출금, 가상계좌 중 원하는 방식으로 충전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편의점에서 유심만 사서 5분 만에 셀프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편하게 저희 이제는 선불폰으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통쾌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